배관기초 챕터 사에 당도한 것을 환영하오 낯선이여. 나는 배관을 설명하는 남자 라이언이요. 반갑습니다. 챕터 사 시작에 앞서 하나 부탁부터 드리겠습니다. 배관의 기초 영상이 다 올라오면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봄으로 해서 조회수로 이 채널이 얻게 되는 금전적 이득은 일 강부터 칠 강까지 전부 다 합쳐도 아마 제가 살고 있는 이 나라에서는 한국에서 물 건너온 새우깡 한 봉지 못 사는 돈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플랜트 업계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하는 채널입니다. 뭐 기부를 원하는 것도 아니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를 요청드립니다. 새우깡 한 봉지 못 살 돈을 두 봉지 값을 벌겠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분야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볼 수 있도록 요청드리는 겁니다. 보고 누르지 말고 지금 눌러주세요. 챕터 사 시작하기 전에 챕터 삼의 오타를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그마 그 전에 써있던 수치가 longitudinal이었고요. 이쪽이 시그마 circumferential이었습니다. 이 바뀌었습니다. 오타입니다. 길이 방향으로 잘랐지만 스트레스는 circumferential 방향으로 적용하기 때문에 이쪽 방향은 circumferential stress고요. 이 값이 T분의 피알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 방향을 잘라서 작용하는 스트레스는 longitudinal, 길이 방향이죠. 이게 이티분의 피알입니다. 이 부분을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챕터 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은 앞이 재미없는 챕터 삼 난관을 통과하신 분들이라고 믿겠습니다. 챕터 사는 material, 즉 재질 관련한 기초 설명입니다. 여러분들이 배관을 담당하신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기초이고, 이 기초 지식은 여러분들이 도면을 그리시든 현장에서 supervising을 하시든 stress analysis를 하시든 플랜트 전체의 레이아웃을 담당하시는 분이라도 꼭 필요한 지식입니다. Material을 이해할수록 배관이 쉬워집니다. 배관은 플랜트의 많은 분야 중 가장 많은 material 지식을 요구합니다. 일부 회사는 material 또는 자재팀이 따로 있습니다. 하지만 이 material 팀의 주 업무는 자재 담당이지 이 플랜트 설계에서 재질 선정 관련 업무를 하지 않습니다. 재질 선정 관련 key person인 material expert들은 여러분들이 이피씨나 vendor에서 업무를 하셔도 만나기 쉽지 않을 정도로 그 수가 적습니다. 그래서 배관은 material expert의 도움을 받기도 쉽지 않음에도 다양한 재질의 자재를 관리하고 설계에 반영하기 때문에 material을 많이 공부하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나서 대화를 나눠본 material expert들의 절반은 배관 출신입니다. Piping 엔지니어에서 시작해서 전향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만큼 재료공학과 출신이 이 플랜트 엔지니어링에서 시작을 하는 케이스가 아주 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공부해보시면 정말 끝이 없는 분야입니다. 코드와 대학 전공은 앞서 챕터 삼에서 설명드렸듯이 원리는 같지만 좀 더 간소한 규정의 형태가 코드입니다.
코드는 단순하지만 여러 복잡한 경우의 수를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각각의 material이 규제나 제한사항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복잡한 경우의 수를 감안하여 general한 규정이 생길 수밖에 없는 방식입니다. 코드는 굉장히 논리적이긴 하지만 보수적이기도 합니다. 자재의 결함 관련한 많은 경우의 수 때문에 그렇습니다. 챕터 사도 SI unit를 사용하는 사람들한테는 애매한 수치로 보입니다. 이 그래프에서는 안 보이는데 같은 paragraph의 테이블에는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께의 정의가 인터벌이 십육분의 일 인치, 즉 일 점 육 밀리미터 단위로 나옵니다. 그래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다음은 십사 점 삼 밀리미터이고요. 이 빨간 점선 바로 옆이니 딱 걸려서 impact test의 면제 조건을 벗어납니다. 그래프의 빨간 점과 파란 점 선이 만나는 부분이 헷갈리시면 테이블을 보시면 됩니다. 이 그래프를 어떻게 보느냐 잠깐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에이 백육십 비 파이프는 높이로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포스코 센터의 높이가 백오십칠 미터라고 했습니다. 사실 제가 이 부분은 공부를 안 해서 맞는 건지 틀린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몇 배를 확대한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밀리미터 thickness를 백오십칠 미터로 확대했을 때 몇 배일까요? 대략 팔십 배요? 아니죠. 밀리미터가 미터로 바뀌었습니다. 십의 삼승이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팔만 배를 확대한 겁니다. 팔만 배를 확대했을 때 이 부동태 피막의 두께가 영 점 이 밀리미터, 굉장히 얇습니다. 그럼 이 부동태 피막은 쉽게 벗겨지고 쉽게 damage를 입겠네요. 괜찮습니다. 부동태 피막은 damage를 입고 벗겨지고 갈라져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산소와 결합해서 부동태 피막을 형성하니까요. 자, 역시 스테인레스 스틸을 조금만 더 간단히 설명해 보겠습니다. 크롬을 넣어서 부식이 안 되게 만들었는데 왜 니켈을 첨가하나요? 굉장히 쉬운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철과 카본의 평형 상태도 기억나시나요? 한번 갖다 볼까요? 이 그림입니다. 다시 조금만 확대해 보겠습니다. 여기 austenite라고 되어 있는 감마 부분이 보이시나요? 천이백 도씨 바로 옆에 austenite 감마 기호가 있습니다. 이 austenite는 철이 특정 온도 이상, 물론 chemical composition마다 다른데 대략적으로 순철의 경우, 물론 설계 실수겠죠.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부분들, 노란 부분들 왜 그럴까요? 부식돼서 그렇습니다. Carbon steel이고요. 이 heat exchanger는 스테인레스고요. Shining하죠. 이 파이프는 재질이 뭘까요? 스테인레스입니다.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는 왜 이 파이프가 스테인레스인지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면요, 이 carbon steel vessel과 이 immersed된 스테인레스 배관은 동일한 corrosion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물론 이 파이프는 바깥쪽과 안쪽 corrosion allowance가 양쪽에 적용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vessel에 적용하는 삼 밀리미터 corrosion allowance의 두 배입니다. 두 배라고 하더라도 두 배를 적용하면 됐지 굳이 왜 이걸 스테인레스로 만드는진 저는 이해 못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건 스테인레스입니다. 물론 duplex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뭔가 이상하잖아요. Carbon steel vessel의 duplex internal? 뭐 그럴 수는 있죠. 자, 이 부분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그래프 잘 보이시죠? 흔히 그 재질의 강도와 연신율을 나타내는 stress strain 그래프입니다. 자, 요 점선이 austenite 스테인레스 steel이고요. 이 실선이 ferrite carbon steel입니다. Strain이 의미하는 걸 쉽게 설명해 볼게요. 밀리밀리 per 밀리밀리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영 점 육은 길이가 예를 들어 일 미터인 놈을 잡아당겼을 때 일 점 육 미터가 되는 지점이 이 지점입니다. 육십 퍼센트의 연신율 갖는, 그러니까 굉장히 연신율이 높은 걸 그려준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이 yield strength 쪽이 거의 잘 안 보입니다. 보통은 strain gauge의 뭐 이십 퍼센트, 많이 보이면 삼십 퍼센트 정도일 건데 이 그래프는 일부러 굉장히 큰 연신율을 보여주기 위해서 스케일을 이렇게 조정했습니다. 자, 이 carbon steel을 실제로 여기가 이십 퍼센트라는 가정하에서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그럼 carbon steel은 일정한 비율로 늘어났다가 저희 잘 알고 있죠. 여기부터 항복을 하면서 이렇게 늘어나다가 끊어집니다. 이거를 칠십 퍼센트로 그렸을 때가 현재의 그림입니다. 얼마나 큰 연신율을 보여주는지 아시겠죠? 자, 이 배관을 끊을 때 끊는 힘은 어떻게 될까요? 항복 강도일까요? 예, 맞습니다. Tensile strength입니다. 물론 이게 공칭 응력이기 때문에 제가 tensile strength라고 한 거고요. True stress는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하지만 이 재료가 끊어지는 부분이 tensile strength일 뿐이지 이 재료를 끊기 위한 소모되는 에너지는 어떻게 될까요? 되게 쉽습니다. Stress strain 그래프에서 이 그래프가 차지하는 면적입니다. 에너지 공식이고요. 자, carbon steel을 끊기 위해선 이 정도의 에너지가 필요하고요. 제가 스테인레스를 한번 그려볼게요. 스테인레스는 이 점선이죠. 스테인레스를 끊기 위한 에너지는 이만큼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는 스테인레스가 carbon steel보다 터프하다고 하는 겁니다. 단순히 강도로 비교하면 carbon steel이 높지만 스테인레스는 훨씬 터프합니다. 여러분들 뭐 기회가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한, 한번 저런 톱이나 그라인더로 동일 사이즈의 carbon steel과 스테인레스를 잘라보세요. 스테인레스가 몇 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닉은 저렇게 현장에서 헬멧도 쓰지 않고요. 제가 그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며칠 후면 브라질의 pre-commissioning을 갑니다. 엔알 식스, 뭐 엔알 삼십사, 엔알 삼십오 교육을 받았는데 모두 다 personal protection을 똑바로 입자라는 교육입니다. 꼭 안전장구를 다 착용하시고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직장인은 프로입니다. 프로는 돈을 받고 일을 하는 사람들이죠. 저희가 다치면 이 모든 게 다 소용이 없습니다. 무용지물이 됩니다. 항상 피피이 잘 착용하시고 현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챕터 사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